패턴이 있어. 이거를 내가 쫙 적어줄 거야. 얘는 필기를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문제가 있어. 어, 근데 봐봐. 여기 문제가 있고 다음에 해설이 있거든? 나 해설에 목숨 걸었어. 이거 혼자 봐도 충분히 되게끔. 필기할 때는 해설에다가 필기해. 알겠나요? 오케이? 이런 단어도 모를까? 설마 이런, 이런 단어도 모를까? 모르는 거 다 웬만한 거 생각, 네 생각해서 다 적은 거야. 네 입장 생각해서. 알겠지? 그러니까 충분히 혼자 봐도 되겠지만 여기 추가 보완되는 것을 수업 시간에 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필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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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기를 여기다가 해. 알겠나요? 그러면은 공부할 때 복습은 뭐냐면은 문제는 웬만하면 깨끗하게 해둬. 알겠어요? 문제는 웬만하면 깨끗하게 두고 집에서 노트 하나 예쁜 거 하나 저기 뭐 장만하고 뭐 있으면 가져오고 아니면 사. 예쁜 거 노트 하나 사서 깨끗한 문제 보고 해설에다가 내가 설명한 거를 그냥 깨끗한 문제 보고 필기를 그냥 다 해. 네가 다 해. 아, 말은 일 번 보고 아, 말씀 저거 설명해서 다 적어. 알겠어요? 백 퍼센트 다 적으면 좋은 거고 인간이 미약해. 기억력에. 그치? 그 반복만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만약에 네가 까먹은 부분이 있으면은 네가 필기한 것에다가 네가 필기를 이미 한 것을 보고 아, 여기다 덧칠하라고. 그것이 네가 자꾸 까먹는 거니까. 그러면 그걸 또 휴대폰으로 찍고 지하철에서 봐. 수시로. 알겠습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뭐, 이 분위기 뭐야 이거. 기도하니? 알겠습니까? 네, 그렇게 잡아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거를 수요일부터 진행할 겁니다. 그럼 그 전에는 뭘 할 거냐면은 그 전에는 어휘를 할 거야. 알겠지? 어휘를 할 건데 숙제는 바로 오늘부터. 숙제는 바로 오늘부터. 이거 하루에 한 강씩 암기. 몇 강씩? 한 강씩. 조건이야. 한글 보고 영어로 암기도 돼야 되고 영어 보고 한글로도 암기돼야 돼. 네 공부할 때 자는 거 빼고 자는 거 빼고 빼고 씻는 거 빼고 전부 다 네 손 안에 이것만 무조건 있어야 돼. 알겠어요? 백 퍼센트 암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네 손에 무조건 있어야 돼. 알겠어요? 그리고 심지어 네가 뭐 예를 들면 화장실에서 뭐 샤워를 한다 하더라도 얘를 찍어. 찍으면서 하루에 하나씩 암기. 네 몸대가리가 완전 일치가 돼야 돼. 알겠어요? 입 열어 일치 시작. 이게 네 몸이다 생각해. 알겠어요? 입 열어 몸 시작. 이게 하나 일, 네 몸이야. 알겠지? 그렇게 보시고. 암기할 때 한글 보고 영어, 영어 보고 한글 이렇게 다 암기하셔. 알겠나? 꼭 하루에 한 강씩 암기. 다른 걸 못할지언정 못하면 또 안 되지만 이것만큼은 하리라. 너만의 철학을 딱 두고 진행하기로 하래. 알겠지? 너만의 약속으로. 응?
입 열어. 알겠어요? 입 연 만큼 점수 나오고 원하는 꿈 다 이루어져. 알겠습니까? 음, 좋아. 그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요거부터 한 십에서 십오 분 갈 거야. 알겠지? 십에서 십오 분 간 다음에 그런 다음에 나 이거 갈 거야. 근데 오늘은 오티를 하고 나니 오늘하고 내일은 어휘, 어휘만 먼저 갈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어, 그리고 네가 필기가 속도가 좀 미약하면은, 알겠지? 너가 속도가 필기하는 게 좀 손가락, 네 finger가 되게 좀 late해. 그러면은 네 휴대폰에 있지? 휴대폰으로 영상 촬영 돌리거나 찍거나 복습할 때 그 찍은 걸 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삼각대, 휴대폰 삼각대 같은 거 있잖아. 그래서 저 자기만의 인강을 한번 만들란 말이야. 네? 그래서 요거다가 저 책상에 놓고 계속 돌려. 알겠나요? 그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물론 지금 첫 강은요, 이 내용은 촬영해서 카페에 올라갑니다. 알겠지? 카페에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하고 내일은 올라가는데 거의 어휘만 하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찍어야 될 내용도 있고 오늘 네 finger가 오늘 첫날부터 busy하다. 알겠지? 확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어, 같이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나 정, 간다. 먼저 한글로 내가 말할 테니까 거기에 있는 걸 밑줄 해. 영어로 할당하다. 야, 그리고 이 위에 또 다 암기해야 돼. 알겠냐? 응? 할당하다. allocate A to B everyone. 시작. 그 다음에 배정하다. assign A to B. 돌리다라는 뜻이 있는데 A를 B 탓으로 돌리는데 attribute A to B. 그런데 그 동의어가 아마 거기에 안 적혀져 있을 거야. 칠판에 적어놨으니까 그거 다시 필기하면 되겠고 아니면 네 필기 속도가 느리면 후딱 찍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전달하다 있어. 전달하다 convey A to B. 시작. Detach from one, detach 뭐 A를 B에서 제거하다, 떼어내다. 딱 가운데 있는데 A를 B에서 제거하다, 떼어내다. Detach A from B. 그럼 장식하다 drape A with B. 잡아주고요. 그다음 내려갈게. 그 다음에 좀 내려가면은 밑에서 한 다섯 번째 줄 notify A of B인데 얘는 조금 주의하자. 뭘 주의하면 그 A가 무조건 사람이나 회사여야 돼. 알겠지? 왜요? 약속이야. 약속이라고 약속. 응? A of B인데 얘가 사람, 얘가 사물. 명사를 근데 of 다음에 명사, to 다음에 동사 원형, that 다음에 문장. 명사를, 동사를, 문장을 사람, 회사에게 알리다. 알겠지? 같이 기억해야 돼. 음, 음, 좋아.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따로 빼가지고 기억하라고. 알겠죠? 밑에서 다섯 번째 줄 notify A of B, notify about B. 찾았지? 찾았어요? 음. 어휘 암기는 네 실력과 상관없어. 이건 남녀노소 불구야. 그럼 무조건 다 암기야. 알겠죠? 성의다, 성의. 오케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페이지.
삼 페이지 우선 송금시키다 어, 라는 단어가 있는데 두 번째 줄에 remit A to B 시작. 그 다음에 거기 삼 페이지에 삼 페이지에 그 나라고 나라고 돼 있지, 그치? 나라고 돼 있는 것은 이거는 그 다 중요한 것이 뭐냐? 요거 어 자동사 in 돼 있잖아, 그치? 이거 그 별표 쳐, 별표, 별표 이빠이 쳐. 그리고 이거는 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한 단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abound in 이게 한 단어야. 알겠니? abound 띄고 in이 아니라 abound in 한 단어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같이 몇 개 중요한 게 있는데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다. 역시 abound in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내려가면은 engage in이 있어요. 어디에 종사하다. work for랑 같이 알고 들어가면 되겠다. 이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음. 같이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동사 from이 있습니다. 동사 플러스 from, abstain from, refrain from. 그래서 우리가 뭐뭐를 자제하다. 이것도 같이 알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뭐를 자제하다. 그 다음에 derive from, 이것도 뭐뭐를 유래하다. 같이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사 페이지 갈게요. Range from A to B, A에 B, 뭐뭐에 이르다라는 표현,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고요. 어, 얘는 뭐 전부 다 나왔고요. Account for 사 번 같은 경우는 아, 삼 번에 account for 이게 나중에 설명을 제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많이 하겠지만은 얘 같은 경우는 그 일 번에 설명하다 옆에다가 explain하고 describe를 같이 꼭 묶어서 기억해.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어, account for 일 번 옆에다가 설명하다 옆에다가 영어로 everyone 할까요? explain, describe 같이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겠다. 잊지 마실 것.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뭐뭐와 경쟁하다. Compete with, compete against 밑줄하고 그 다음에 숫자 사 번 자동사 플러스 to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사 플러스 to로 가는 거는 우선 adapt to, 우리가 우리가 어디에 적응하다. 주의할 거는 이게 A 사운드는 있잖아. 중간에 A 사운드는 거의 입을 그냥 찢어버리는 거지, 그치? Adapt 이렇게 있는 거야. Adapt 시작. Adapt 시작. Adapt. 이 A가 E로 바뀌면 그냥 너희가 알고 있는 adapt 시작. Adapt 시작. Adapt. 그치? 능숙한. 이게 또 O로 바뀌면 adopt 시작. Adopt 시작. Adopt 같이 기억해. 그래서 같이 입력해볼게요. 하면 adapt, adapt, adopt 시작. Adapt, adapt, adopt 같이 기억해. 세 개 다 시험에 정말 잘 나왔으니까 잊지 말까. 알겠죠? 잘 기억을 하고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내려가면은 우리가 또 어디 있냐?
에, 저기 자동사 플러스 to에서 세 번째 contribute to ing 얘도 따로 따로 빼. contribute to 이거 뭐뭇에 헌신, 기부, 기여하다. contribute greatly to ing 이것도 같이 기억한다. 상당히. 내가 지금 시간 관계상 미리 좀 필기해놨다고. 빨리 이거 좀 체크해놔야지. 그치? contribute greatly to ing 시작. contribute greatly to ing 뭐뭇에 상당히 기여하다. 그 다음에 그 어디 있어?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에 react to 있지. 그치? 그 동의어 좀 조금 적어놨으니까 reply to, respond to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겠다. 밑에서 다섯 번째 줄이다. 그렇죠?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어, 뭐뭇에 반응하다. react to, reply to, respond to. 그 다음에 오 페이지 맨 상단에 따로 적어. 맨 상단에 return 적고 return to normal, 우리가 정상으로 돌아오다. 그 다음에 restore 명사 to normal 같이 꼭 묶어서 기억해. 정상으로 돌아오다. 알겠죠? 입 열어볼까? return to normal. restore 명사 to normal. 네 옆에 친구 지금 암기하고 있거든. 시 return to normal. restore 명사 to normal. 같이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간다. 그죠? 잊지 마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오 번에 그 오 번에 자동사 플러스 with의 세 번째 comply with 규정사항 이렇게 있거든. 뭐뭐를 지키다, 규정하다는 토익 시험에서 최다 빈출 표현이죠. 최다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데 동의어도 조금 많지. 칠판에 다 적었어. 다 기억해야 돼. 정말 많이 나와. comply with, 예, 님들어 comply with, adhere to, abide by, conform to, obey, observe, follow. 그래서 뭐 the contract, 계약을 지키다 고수하다, 규정을 지키다 고수하다, 정책을 지키다 고수하다 같이 꼭 묶어서 기억을 하고 들어가면 되겠다. 알겠어요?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오 페이지에서 이제 계속 내려가면은 그 동, 자동사 플러스 with가 있는데 그것도 같이 알고 들어가면은요. 자동사 플러스 with에서 assist with, 무엇을 돕다. 서로 서로를 돕다. 그래서 assist with 그 다음에 어, 우리 어, each other, 그치? 그렇지. 서로 서로 돕다. assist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를 돕다. 이렇게 같이 묶어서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저기 이제 칠월 달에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또 반복으로 많이 나왔죠. each other, 그렇죠? 두 명 이상, 두 명 정도. one another, 세 명 이상. 이렇게 같이 묶어서 알고 들어가면 되겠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열어볼게요. 우리 assist with each other. assist with one another. 그죠? 그죠?